덥더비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AEW 분위기는 오히려 펑크가 나고 나서 좋아졌답니다.
좋아야지.
좋아할 수밖에 없지.
그리고 이미 벌써 그런 만큼 이 펑크가 너무 사고를 쳤다는 게 어느 정도 좀 뉘앙스, 제작진들한테 좀 뉘앙스로 좀 느껴진 게 엘리트가 하필 또 재계약 협상 중이었잖아요. 그때 이때 바로 덜컥 저기 애덤 페이지, 맷 닉 잭슨 형제, 케니, 오메가 4명에 대한 재계약을 바로 오케이를 때렸어요.
잠깐만, 근데 난 여기에서 잠깐 조금 걱정되는 게 시카고 팬들이거든요.
물론 이제 그날 올아웃은 난리가 났긴 했지.
콜리전도 난리가 났고요.
콜리전 난리가 났지.
그니까 콜리전도 그렇고, 그러니까 조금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잖아요. 저기 누구 한 명 때문에 회사가 휘청거리는 거는 정말 망조거든, 회사라며. 근데 콜리전이나 올아웃, 그 pay-per-view긴 하지만 올아웃이나 이제 매주 나가는 그 위클리 쇼 콜리전 같은 경우에는 휘청될 뻔한 거잖아.
실제로 콜리전의 경우에는 그 당일날 바로 CM 펑크를 해고했다 라는 발표를 하자마자 시카고 팬들이 온갖 욕설이라든지 이런 걸 다 내뱉었답니다.
웃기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그거에 대한 약간 올아웃 당시에도 그거에 대한 약간 좀 무마를 좀 하려고 하는지 몰라도 그때 콜리전하고 그 다음날 올아웃에 이제 게스트로 데니스 로드맨이 나왔었고 시카고 불스니까 이쪽은.
아, 길남자 그
예.
네, 우리
김정은의
김정은이랑.
정은이 형이
친프렌드
아하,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서 데니스 로드맨이 대놓고 제프 제럿한테 기타자 때리는 장면까지 연출했고, 그리고 결국 그 올아웃 쇼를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나마 시카고 사람들이 그래도 좋아하는 또 다른 선수가 존 목슬리하고 오렌지 캐시디였잖아요. 그래서 메인 이벤트를 그렇게 배정했고, 그래도 그럭저럭 목슬리하고 캐시디가 정말 눈물겹게 수습은 했죠.
네.
그러니까 이게 장기적으로 과연 시카고 팬들이 AEW에 대한 마음을 그대로 붙잡고 있을지는 저 장담 못하겠어요. 근데 이게 역사적으로 말하면 AEW 입장에서는 AEW의 시작이었던 근본이었던 올인이 원래 시카고에서 시작돼서 AEW 시작된 건 맞지만, 글쎄 이제는 좀 그런 시카고에 대한 좀, 물론 이제 그게 되면 근본 없다는 소리 나오겠지만 그런 연연을 좀 끊어도 되지 않을까?
안 잡고 있을 확률이 크죠.
AEW 입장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한동안은 계속 끌고 갈 거예요. 근데 사실 올인을 성공시켰던 이유는 뭐였냐면 순전히
음.
그러니까 그 시카고 때문 아니거든요.
코디와 맷닉 그리고 그거를 추진하려고 했던 모든 사람들이 합심해가지고 시카고에서 경기를 진행하니까 결국에는 완성이 된 거거든요.
음. 음.
펑크는 거기에 변수가 없었어요. 참고 그때는.
그쵸.
근데 지금 보면은 맷닉 형제라든지 케니 오메가 이런 선수들은 있는데 코디 로즈가 없고, 뭐 그렇다고 해서 인기를 판다고 해서 죄송하긴 하지만 인기 팔이의 요인인 CM 펑크도 없어요.
음. 음.
근데도 과연 시카고에서 경기를 진행을 할 때 성공할 수 있을까? 저도 비스트의 의견처럼 장담 못 하겠거든요. 근데도 한동안은 끌어갈 겁니다. 끌고 갈 거예요, 시카고 팬들을. 근데 언젠가는 손을 놓겠지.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얘네들이 손을 놓을 것 같지는 않다.
그리고 내 생각은 CM 펑크를 버려도 다른 선수, 다른 대체 스타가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AEW는 그런 역량이 되니까요. 또.
아무튼
그러니까 그 다른 대체 스타들이 언제 성장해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할 수 있다면은 뭐 이거는 뭐 시카고한테만 뭐 와 우리 열심히 해요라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 AEW는 어쨌든 뭐 북미 그리고 뭐 캐나다 뭐 그리고 또 뭐 저기 또 영국도 또 간다며.
영국 투어 내년에 확정됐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번에 레슬드림이 또 신일본하고 또 연합이 몇몇 매치업이 나온 걸로 봐서는 결국에는 일본도 AEW가 옛날 뭐 ROH의 아너라이징 브랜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너라이징이 다시 부활한다든가.
일본은 따고고.
지금 왜냐면은
어쨌든
뭐
페이퍼 플랜상으로 1년에 12번씩 pay-per-view라는 거를 계획 중이라며요. 신일본 마냥.
아무튼 그래서 이제 어쨌든 뭐 AEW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일본도 가야 될 겁니다. AEW가. 오히려 저는 이게 전화위복의 기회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AEW 쪽 팬으로서는 예, 오히려 그렇게 되면서 오히려 제작진들 시카고에 대한 강박을 버리면서 좀 오히려 전 세계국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러면 이제 좀 마무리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CM 펑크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네.
당분간 또 잠수 타겠지. 그러다가 자기에 대한 비판 의견이 잠잠해지면 또 끼적끼적 올라와가지고 또 이럴 수 있겠죠.
나타나려 할 겁니다. 그게 좀 난 걱정이에요.
지금 오히려 CM 펑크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고 싶으면은 전화 비스트가 아니라 배드뉴스 성진한테 전화해야 돼요.
네.
또 돌았던 루머가 뭐냐면은
어.
임팩트 쪽을 찔러보고 있었다는 얘기 있었어요.
어?
이제 갈 곳은 임팩트밖에 없거든. 북미 쪽에서는.
그러니까 이건 나쁘게 하면 델리오가 멕시코에서 벌였던 행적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WWE에서 델리오가 쫓겨나고 나서 CMLL을 두드려서 CMLL을 복귀했는데 거기서 또 사고를 쳐서 쫓겨나요.
어. 네.
그리고 나서 또 트리플 A를 쑤셔서 트리플 A에 또 잠깐 복귀했는데 또 다른 사고를 쳐서 쫓겨나요.
어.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지 인디단체를 만들어요. 그리고 폭망했어요. 그러고 나서 계속 journeyman으로 다녔습니다. 또 지금도 다니고 있고요. 또 델리오가. 근데 물론 평판 안 좋죠.
너.
당연히 사고치기 너무 많으니까 델리오도. 그러니까 펑크도 그런 절차를 밟을 가능성이 크죠. 일단은.
다만 걸리는 점은 AEW나 WWE와는 다르게 임팩트는 돈이 없어. 얘가 원하는 만큼의 돈을 맞춰줄 수가 없는 거죠.
결국엔 북미에서 설 무대가 없는 거네.
그래서 가장 마지막 선택지가 오히려 신일본 아니냐라는 의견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일본.
어?
일본.
왜냐면 일단 펑크에 대해서 일단은 좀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고요. 일단 먼저 첫 번째. 두 번째, 펑크에게 그런 돈을 맞춰줄 수 있는 회사는 안타깝게도 부시로드 외에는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없어요.
네.
북미에는 없다고 봐야 돼.
일본 쪽도 사이버파크트 그쪽 노아 DDT에서는 펑크를 못 맞춰줘요, 돈을.
그치.
결국에는 부시로드밖에 그렇게 맞출 수 있는 회사가 없거든요. <laughs>
지금 또 이 번외긴 하지만 지금 일본 환율로만 봤을 때는 달러랑 엔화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나라랑 원화랑 엔화랑 봤을 때는 엔화가 지금 최저를 찍고 있잖아요, 계속.
음. 음. 음.
쌉니다.
어.
아.
펑크를 싸게 데려오기 좋습니다. 부시로드 입장에서도.
어.
오케이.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laughs>
<laughs>
어디까지나 이거는 뭐 예, 예측이기 때문에.
뇌피셜.
그리고 이제 또 신일본 입장에서는 또 그런 상황이 그냥 추정을 말하자면 오스프레이와의 또 계약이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신일본도 오스프레이도 못 잡는다고 가정하면은 결국 이 없으면 잇몸이라고 그 방법을 쓸 수밖에 없는데 글쎄요. 부시로드 쪽에서 미국 통이 있으면 아마 안 쓰겠지. 응.
알겠습니다. 일단 뭐 관련된 뭐 소식이나 루머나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일단 이렇게 좀 털어봤는데.
네.